팔아야 되지 할 수 없어. 까이 뭐 송아지 돈도 안 되는 거 팔아 치아버리지 뭐. 사료값은 비싸고 안 돼.
가서 잘 살아, 잘 크고.
그래, 잘 가.
잘 커요, 가서.
송아지를 잃은 어미소의 울음소리가 구슬프다.
아이고, 미안하네. 미안해. 송아지 팔아가지고. 미안해.
그 무렵 부부의 집에선 송아지가 비닐하우스 안을 마구잡이로 휘젓고 있다.
어디 송아지 어디 갔어 여기? 어허, 큰일 났네요. 어디서 송아지가 어디 갔어? 어이? 내 쫓아내야 돼. 오호, 헤헤. 저런.
할아버지를 보자마자 어미에게로 도망을 간 송아지.
하우스 베리스. 저거 째가지고. 하우스 베리스. 송아지 나왔잖아.
그만 비닐하우스에 구멍이 나고 말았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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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새까맣게 타들어가는 할아버지 마음을 모르는 송아지는 그저 어미소를 보고 반기느라 바쁘다.
이렇게.
뒤늦게 비닐하우스를 살피러 온 할머니.
에헤이. 송아지가 절로 뛰더라고.
집을 비울 때마다 이렇게 말썽을 부리니 큰일이다.
야, 다 발봉이지. 하우스 다 째고, 저 나물 저 닥기네 써나 해주지.
여기 뭐 심어 놓으신 거예요?
열무, 나무,
열무?
열무김치, 응, 하는 거.
아.
송아지 키 여면 말을 읽은데 송아지 팔아야 되지 안 될세요.
몰라, 그래, 팔거나 팔지 뭐. 그 어리 가지고 되겠어?
송아지 이미가 덜 가면 저 송아지가 일로 돌아다니면 다 망쳐놓고 돌아다니면서 말을 일가해서 팔긴 팔아야 돼. 팔아야 되지만 말을 일 가서 안 된대. 서운하긴 서운하지만은 이렇게 이미가 없으면 이미가 나가고 없으면 막 돌아다니면 이렇게 말을 일구고 남을 다 빠대놓고 숨겨놓고 이래놔서.
팔아야 되지 할 수 없어. 응. 까이 뭐, 송아지 돈도 안 되는 거 팔아 치아버리지 뭐. 사료값은 비싸고 안 돼.
점점 깊어져가는 부부의 근심. 어린 송아지는 어미의 젖을 먹어야 하는데 나이가 많은 오무는 아무래도 여의치 못하다. 결국 송아지에게 매번 비싼 사료를 먹여야 되는 건데 부부에겐 부담일 수밖에 없다.
일로 오시오. 거기서.
며칠 뒤 부부의 집에 수의사가 찾아왔다.
이리 오시오.
소가 오늘 마구 매내도 장한
요 근래 들어 기력을 못 쓰는 우무 때문이다.
이라
송아지 묶고에 골프가 있어야 되겠네.
돼가지고 야 나가 많이 그래.
불도 완전히 뭐, 보니까 나이가 많는데. 그건 잘 키웠네, 보니.
야
덩치가, 어? 빼짝 마르지도 안 하고.
아니 소는 좋아요.
어?
우무를 진찰하는 수의사. 요즘 우무가 기력이 없는 이유를 알 수 있을까?
겁을 내지. 낯선 사람이 왔는데
그럼 우리는 한 두 달 정도 되네. 이거
야
할아버지 부부가 아닌 다른 사람을 보면 불안해하는 우무.
한번 처음 한번 해봐.
나만 있다가 자꾸 딴 사람이 오거든.
그건 수의사 앞에서도 마찬가지다.
할아버지, 이거, 소가 언제 부렸어요?
예. 아래 부렸어요.
소를 아래 한 번만 부렸어요.
야 아래 밥 깔고 이제 또 덜에 가서 일 좀 하고 그랬어요.
예.
야,
지금 저 나이가 많잖아요.
야 많지요.
나이가 많다 보니까 이게 계속적으로 이게 주기적으로 조금 조금 하다가 일을 하면 괜찮은데 요새 한참 바쁠 때라 가지고 너무 무리하게 하다 보니까 이 소가 지금 저 사람 나이로 치면은 이게 한 70대 이상 된 노인네란 말이에요, 노인.
그렇지요. 예. 그렇지 노이. 예.
그러니까 너무 무리하다 보니까 소가 좀 지친 상태다고.
소가 늙었어요. 예, 예, 예. 그래.
내심 우무의 어깨에 힘을 빌렸던 할머니는 마음이 편치 않다.
온도 한 대 내면
특별한 건 없고 영양제나 좀 꼽아서 주면은 앞으로 더 잘 이렇게, 더 오래오래 이렇게 커갈 수 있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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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괜찮아.
우무가 어서 빨리 기력을 되찾을 수 있도록 영양제를 맞기로 했다.
이제 포도당에다가 비타민 뭐, 그 여러 가지 복합 영양제 섞어가는.
낯선 사람이 그랬게.
너도 약간 노란 소리.
우무가 놀랄까봐 옆에서 진정시켜주는 할아버지.
이 송아지 이거 저기 어미가 젖도 옳게 안 나오는데 이거 왜 키울 겁니까?
아, 서너 더 키워가지고 팔아야지요.
예.
아직은 어린 걸 팔라 이거 너무 안 됐잖아요.
그렇죠.
야,
송아지도 다 키워봐 해야 100만 원이고 큰 소도 이거 나가봐야 100만 원도 안 되거든.
그렇지. 야, 야.
근데 사료비가
사료비가 엄청 들어가지요, 뭐.
그러니까 1년에 이거 저 송아지 뺄 것 같으면은 한 7, 80만 원 들어가죠.
마이너스네요. 야,
지금 저 어미가 젖이 잘 안 나와가지고, 예?
예,
그러기 때문에 자꾸 딴 거 주워 먹고 이래가지고 막 설사도 하고 이러면은 더 위축이 되기 때문에 이 소를 갖다가 빨리 이게 처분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예, 야, 예, 예.
더 또 있어봐야.
우무 역시 송아지를 돌보는 것을 힘들어하고 있는 지금. 차일피일 미뤄봤자 송아지는 부부의 빚이 될 게 불보듯 뻔한 상황이다.
다음 날 결국 정우섭 할아버지는 소장수를 불렀다.
참, 아, 야, 그만해.
송아지 뭐 예, 오랜만이세요. 예, 예.
아니.
소를 송아지 파시려고요?
송아지 팔라고.
아, 아이고, 송아지 값 싸가지고 팔겠습니까?
아니, 말을 가서 안 돼. 어. 그렇지. 아니, 그래서 그래.
아유, 송아지 값 많이 싼데 요새 시세가 암송아지요.
많이 싸요. 암송아지라.
암송아지, 항송아지 반값입니다.
그 반값이라.
알아요? 알고 계십니까?
응.
그 몇 개월 됐어요, 송아지가?
3개월.
3개월짜리를 왜 팔아? 좀 더 먹이지.
아니, 말을 가서 안 돼.
아유,
말을 구고, 그렇게 해서 귀찮아 안 돼. 사료값은 비싸고.
아, 쟤 싼데, 저기.
싸요.
송아지 요 정도 되면요, 이런 건요, 파는 사람도 잘 없고, 잘 시장에 없고, 값이 시세가 안 좋아요.
응. 응, 없지. 응. 시세 안 좋기 때문에 팔지.
이런 거는요. 아유, 이런 말 지금 한 서너 달 더 먹이보지요, 그래요, 저런 거요.
응. 그러면 이건 키워가지고 내가, 아니, 내가 미기면 되는데 말가 안 돼.
아, 뭐, 그럼 값이 안 좋은데도 파시려고요?
날 가서 안 돼. 아, 팔고로.
이런 건 송아지가 3개월 열어서만요, 한 50만 원이었습니다.
응. 아이고, 그게 그래요.
네, 50만 돼도 뭐,
10만 원만 더 쓰지.
아, 10만 원이고 말고는 50만 되면 내가 사지. 안 그러면 안 사갑니다, 지금. 왜 그런가 하면요, 너무 안 송아지 건 그래가지고, 큰손 되게 좋은데.
응. 큰손 좋지.
사료값은 나날이 오르는데 송아지는 그에 미치지 못한다고 하니 선택의 여지가 없다.
그만요. 한 55만 해가지고, 지금 밀라는 거지. 큰손 보고 사지 송아지랑 그냥 갑니다.
그렇지.
예.
어, 그래요.
그래가지고요.
응.
제가 나면 팔아요.
어, 팔아야 되겠어.
예.
응. 가서 내 할머니한테 물어보고.
팔아가지고, 물어요. 물어보고.
할머니 물어봐야 되지, 할머니한테.
예. 그럼요, 물어봐야지.
할머니.
아내에게 의견을 구하는 할아버지.
55만 원뿐이 안 주려고 그래. 60만 원 달라고 그랬대.
송아지가 덜 됐습니다.
소지가 덜 됐어.
아니면 송아지가,
응.
그렇게 싸요?
아, 그래.
송아지가 저거 있잖아요. 3개월, 4개월 싼 게 아니고, 좋은 게 한 돈 100만 원 쓸까요? 송아지가 요새요.
그래가지고.
예,
같은 친구 아닙니까?
야, 알아요, 알아요.
그래요.
택시 하시고.
응, 응. 그래, 그만 그래, 팔세 그만.
그래, 그래요.
응.
할 수, 송아지가 이미가 떨어질라, 떨어질 동물세.
그래. 어려가지고. 응.
한, 저들 뛰긴, 뛸 때 되긴 뛸 때가 됐는데,
많이 울어요.
많이 그래. 응.
막 며칠 울어야 돼.
응.
한 일주일은 울어요.
내 추우니까.
그래.
새끼도 울고, 이미도
야, 추우니까 많이 웁니다.
응.
울고.
좀 어리가 아니고.
그래, 어려가지고.
그래, 아유, 안타까워요, 좀.
응.
조금 더 먹이면 좋긴 좋은데.
그렇지, 좋지. 응.
어머, 이거는
송아지야, 이라도 먹고 가거라. <laughs> 일로 와. 겁내지 말고. 이거 먹고 좋은데, 저 임재 좋은 거 만나가서, 가서 잘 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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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봐. 먹고 가. 송아지 오늘 시집 간 날. <laughs>
왜 시집간 날이라고 그래요?
오늘 이미 밑에 떨어지고 갈 때는 소장사가 뒤로 갈 적엔 시집 간 날이라 캐.
콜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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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우주 가서 오줌하고.
이상한 낌새를 알아챘는지 어미 곁에 꼭 붙어있는 송아지.
그래서 그, 가위댕기네, 이제 보니까.
그래,
응. 안 되지?
촌에 또 어제 이렇게 되면 되죠.
네, 그걸 막으면 됩니다. 좀 그걸로 막아. 못 치면 좀 막아봐요.
그런 송아지를 순식간에 밧줄로 낚아채는 소장수. 어린 송아지와 우무는 속수무책으로 바라볼 뿐이다.
응. 하면 그랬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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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미소가 안 나가 될까? 지요.
야, 서운해.
짐승 송아지 먹이다가 팔리 나가면 소도 소 크게
소가 눈물을 뚝뚝 흘리요.
소도 그렇게 소리를 지르지. 우리도 서운하고 그래.
응, 뚝뚝 흘려.
송아지도 안 갈라고 막 뻗어든 그리고 막 차에 올리 안 갈라고 막 이까지 소도 막 송아지가 꺼내면 막 이래요.
응.
뭐 이래 저렇게 막 애를 먹고 막 애를 쓰지.
애 막
소도 말 못한 짐승이라도 그게 안 됐지요.
안 됐구만.
그날 밤 늦은 시간인데도 잠들지 못하는 우무. 송아지를 찾아 구슬피 우는데 늘 이럴 때마다 할아버지는 죄인이 된 심정이다.
아이고, 미안하네. 미안해. 송아지 팔아가지고. 미안해. 오늘 <clears throat> 송아지를 팔아가지고 소가 앉지도 안 하고 잠 서서 이제 돌아다니요. 저게 걱정을 하잖아. 송아지가 없었게. 새끼에 대해서는 그게 애착심이 있어요. 소가. 사람하고 똑같아요. <clears throat>
말 못하는 동물이지만 자식을 아끼는 마음은 똑같을 터. 우무의 잠 못 드는 밤은 한동안 계속되었다. 모처럼 맑게 개인 하늘. 송아지를 떠나보내고 힘들어하는 우무를 보면서 마음이 편치 않았던 부부. 결국 소장수에게 전화를 걸기로 했다.
가만있어 봐, 여기 있어. 아니, 저 소, 큰 소가 울어서 안 돼.
몰라야 되지 안 돼.
예?
몰라야 돼.
몰라야 돼, 안 돼.
이미서 빙 나가면 안 돼요. 몰라야 되지.
0, 1, 7, 5, 3, 3, 1.
늘 일꾼으로 식구로 부부의 곁을 지킨 우무를 위해 할아버지 부부는 쉽지 않은 결단을 내렸다.
야, 아이 소가 울어서는 안 될세. 소를 물어야 될세. 어. 아, 그래 좀 저 미안해 좀 저 교환 반 해주게. 그 사람한테 좀 양해 좀 구하게.
이미 다른 누군가에게 팔린 송아지.
그럼 뭐 하면 팔았는 문제인데.
할아버지는 소장수에게 받았던 돈보다 더 많은 돈을 내고 송아지를 데려오기로 했다.
그렇지. 속도 안 먹고 그 어린 걸 팔아가지고 자꾸 웃게 안 돼. 안 치라서. 그래 내가 손해를 놔도 이제 저 물어야 돼요.
그날 오후 마을 입구에 나타난 소장수의 트럭. 우무가 애타게 찾고 있는 송아지가 보인다. 밧줄이 풀리자마자 도망치듯 어미에게 뛰어가는 송아지. 아무리 말 못하는 동물이라고 해도 어미 품이 그리운 건 매한가지인가 보다.
팔았다가 어디 오게 오늘 오게 얼마나 좋아 그래요.
그렇게 이미도 좋아하고 새끼도 좋아하고 그렇게 좋아하는 걸 그래 저래 안 돼. 그래 몰랐디 좋아요.
오늘 정우섭 할아버지 부부에게 식구가 하나 더 늘었다. 시간이 허락하는 만큼 우무와 송아지는 부부의 보살핌을 받으며 살 것이다.
지기 저절 먹으려고 그랬는데 왜 뛰겠어? 오이게 얼마나 저절 잘 먹고 그래. 떨어져서 있으니까 <clears throat> 눈물까지 흘리잖아요.